안녕하세요. 도장깨기TV 역사 대반전 7화, 단 한 차례도 반박당한 적이 없는 도장깨기TV가 알려주는 고대 유사 사이비의 끝판왕 갈석산 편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중국 사서에 실려 있다고 그것이 역사적 사실로 귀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신당서에는 신라의 동쪽에 장인이 있어 거인이 있다는 얘기죠. 거인들을 신라가 막고 있다. 그 거인들은 키가 3장이고 톱날 같은 이빨에 갈고리 손톱이며 검은 털이 몸을 덮고 있다. 불로 음식을 익혀 먹지 않고 금수를 씹어 먹는데 혹은 사람을 잡아서 먹기도 한다. 부인을 얻으면 의복을 짓게 한다. 신라는 산이 수십 리나 이어져 있는데 골짜기가 있어 철합으로서 막고 관문이라 부른다. 골짜기 관문에 군사 수천 명을 두어서 이 장인을 막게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정상적인 사람은 이 내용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고, 아, 이 내용은 신라를 갔다 온 사람이 전해 들은 얘기를 또 누가 유양잡조라는 책에 싣고 또 그걸 보고 태평광기라는 책에 싣고 그것을 또 신당서에 실었구나. 이것은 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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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은 얘기이기 때문에 사실이 아닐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중국 사서가 1.1획이라도 틀릴 리 없다고 생각하는 중국 사서 맹신론자들은 중국 정사에 나와 있기 때문에 신라의 동쪽에 장인국이라는 게 있고 울릉도나 큐슈 등에 존재한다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이 기원전 책에도 있어요. 회남자라는 책인데 태행산 동쪽 끝에 갈석산으로부터 조선을 지나 대인국을 통과하여 동쪽으로 해가 뜨는 동쪽 부목 땅에 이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거인국은 신당서에만 있는 게 아니라 신라 갔다 온 사람이 전해 들은 것뿐 아니라 기원전 책인 회남자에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연속적으로 역사서에 실려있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지만 정상적인 사람은 알죠. 모두가 다 뻥이라는 거. 기원 전, 기원 후 모두 다 거짓이라는 거죠. 쉽게 반박이 되죠. 신라의 동쪽 울릉도나 큐슈 아니면 전 일본을 포함해서도 5, 6m가량의 인골은 발견되지 않습니다. 최소한 이게 발견되면은 생각해 볼 여지가 있지만 이런 고고학적인 유해가 발견되지 않는 이상 거인이 살았다고 볼 수 없다는 게 정상적인 판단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중국사서 맹신론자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나중에 또 자기 주장만 반복합니다. 이런 사료는 학문적 근거가 발견되지 않는 한 사료로서 가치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것을 근거로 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태강지지에 낙랑군 수성에는 갈석산이 있는데 장성이 여기에 시작한다라는 이 구절 역시 식민사학자 이나바와 그를 추종하는 이덕일 씨 등등만 사료로 인정할 뿐 정상적인 판단을 하는 사학자들은 이것을 신라 동쪽 거인국과 같은 그런 기사와 동급으로 취급해서 이것을 사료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병도 씨는 이것은 맹랑한 설이고 터무니없는 말이고 갖다 붙인 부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말이 만들어진 데에는 어떠한 꼬투리, 이유가 있을 것이긴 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정작 그 꼬투리에 대한 설명은 없었어요. 대반전 한국사 7화 마지막 시간으로 갈석을 분석함으로써 이 태강지지가 터무니없는 부회라는 것을 밝혀보겠습니다. 기원전 200년경에 진시황 영정이 부소와 몽염을 시켜서 만리장새를 만들었는데 그것이 임조에서 요동까지라는 거고요. 기원 후 사마염의 진나라가 281년경 당빈을 시켜 장성을 쌓았는데 그것이 온성에서 갈석까지라는 겁니다. 이 갈석은 현재 산해관 근처의 갈석산으로 판단을 하는데요. 수경은 전한시대, 즉 기원 전이죠. 친나라의 만리장새와 찐나라의 수천리 장성 사이에 만들어진 책입니다. 대요수를 설명하면서 백평산에서 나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소요수를 설명하면서 요산에서 나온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잠깐 나왔던 회남자라는 책은 태행산 동쪽 끝에 갈석산으로부터 조선을 지나 대인국을 통과하여 동쪽으로 해가 뜨는 동쪽 부목 땅에 이른다 라고 했죠. 그래서 회남자에서는 갈석산을 태행산맥 동쪽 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남자의 주석을 단 고유라는 사람이 있어요. 후한 사람이고요. 삼국지 시대 위초고 삼국지가 시작되는 그 황건적의 난 후한 말 그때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회남자의 주석을 달았는데 요수는 갈석산에서 나온다라고 주석을 달았어요. 수경에서는 요수는 백평산에서 나온다라고 되어 있고 회남자에서는 태행산 동쪽 끝이 갈석산이라고 했는데 이 두 개를 같은 것으로 보는 상황입니다. 즉 태행산 동쪽 끝에 갈석산을 요수가 시작하는 백평산으로 옮겨버린 꼴이 되는 거죠. 이 후한 사람 고유는 또 엉뚱한 주석을 답니다. 요수가 갈석산에서 나온다는 것은 회남자의 추형운이었고요.
회남자의 시칙훈, 이게 뭐 챕터라고 보시면 돼요. 회남자의 시칙훈에서는 갈석, 제요석에 해수서반 이런 주석을 다는데요. 이것은 갈석은 요서의 경계에 있고 바다의 서쪽 지경과 닿았다라는 주석입니다. 이 시칙훈의 주석으로 비정하는 위치가 바로 현재까지 알려져 있는 산해관 근처의 갈석산인 겁니다. 그런데 엉뚱하죠. 물론 추영훈과 시칙훈 이렇게 책이 다르다고 하지만 같은 회남자에 요수는 갈석에서 나온다고 달면서 갈석은 요서, 즉 요수의 서편에 위치한다라고 모순되게 주석을 달았던 거죠. 갈석으로부터 요수가 흐르는데 갈석의 서쪽은 바닷가다. 이 두 갈석이 같다면 요수는 굉장히 짧은 강이 돼버립니다. 기원전 전한시대 회남자에서는 태행산맥 끝에 갈석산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기원 후 후한의 고유가 주석을 달면서 이 갈석산이 요수의 시작인 백평산으로 옮겨가고요. 또 그것과 동시에 난하 하류 산해관 부근의 갈석산으로 옮겨갑니다. 이후 갈석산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산해관 부근의 갈석산으로 통용됩니다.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는 태행산맥 동쪽과 요수의 시작과 산해관은 굉장히 다른 지점이에요. 하지만 이 고대 한나라 때 시대를 생각해보면 뭐 그럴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 지도를 보면 이 갈석산이라는 게 태행산맥 동쪽과 그리 멀지 않고요. 그 위쪽에 대요수의 시작과 멀지 않고 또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면 또 산해관과 가깝습니다. 위치가 애매해요. 저렇게 그려놓으면 태행산맥 동쪽 끝인 것도 같고 대요수의 시작과도 멀지 않고 산해관과도 멀지가 않습니다. 실측 지도가 아닌 대충 지도를 그리던 시절에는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후한 고유에 의해서 대요수의 시작과 산해관 부근으로 옮겨간 갈석산만 있느냐? 아닙니다. 당나라 시대 두가 지금 조사를 좀 해보니까 장성의 동쪽이 요수를 넘어 들어간다. 고구려로 들어간다. 고구려에 그 유적이 아직까지 있다. 당나라 시대에 조사를 해보니까 장성이 요수를 넘어 고구려까지 유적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전에 책인 태강지리지를 인용하는데요. 갈석산은 낙랑군 수성현에 있고 장성이 이 산에서 시작된다고 했다. 두의 입장에서는 장성이 요수를 통과해서 고구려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고구려에 갈석산이 있고 낙랑군 수성현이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태강지리지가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당나라 두는 그것을 맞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갈석산은 요동에 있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만리장새의 끝에 갈석산이 있다라고 통전에 쓰게 됩니다. 그런데 당나라 두도 회남자의 주석을 아는 거죠. 회남자의 주석에 나온 노령현의 갈석산, 즉 산해관 부근의 갈석산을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다르다는 설명을 합니다. 노령현 비여현에는 갈석산이 있다. 바다 쪽에 우뚝 솟아 그 이름을 얻었다. 태강지지에는 진나라 장성이 지금의 고구려 경계에 있는 갈석에서 시작한다고 했는데 고구려의 갈석과 산해관의 갈석은 다른 것이다 라고 분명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얘기를 해요. 노룡은 한나라 때 비여현이다. 갈석산이 있으니 해안가에 우뚝 선 모양을 보고 그런 이름이 붙은 것이다. 진나라 태강지지에는 진나라가 쌓은 장성이 갈석에서 시작한다고 했는데 이 갈석은 고구려의 옛 강역에 있으니 이것은 바닷가에 있는, 즉 산해관 부근에 있는 갈석이 아니다라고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의 갈석을 더 이야기를 합니다. 상서에 이르기를 갈석은 오른쪽으로 끼고 황하로 들어간다고 하였는데 여기에서 우갈석은 황하가 바다로 들어가는 곳 근처에 있는데 지금의 북평군 남쪽 20여리 지점이다. 상서는 진시황과 전한 이전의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자가 쓴 것이고요. 춘추시대에도 갈석이 있었다는 건데 이것은 황하 인근에 있었고 우갈석이라고 얘기하고 고구려에 있는 것을 좌갈석, 그리고 산해관에 있는 것을 갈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고구려 경계의 장성의 끝에는 좌갈석이 없습니다. 잘못된 태강지지를 믿음으로써 좌갈석이 창조된 것입니다. 전체적 이야기의 흐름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춘추시대의 상서에서는 황하 근처에 갈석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진나라 영정 진시황이 만리장세를 축조를 하는데 임조에서 요동까지 이릅니다. 그 후에 전한의 유안이라는 회남왕이 회남자를 만들고요. 태행산맥의 끝에 갈석이 있다고 했는데 기원 후 후한시대의 고유가 이 태행산맥 갈석의 주석을 달면서 요수의 시작점이 갈석산이다.
산해관의 갈석산이 갈석산이다 라고 주석을 다는데, 조유가 창조를 했다기보다는 그 전부터 산해관 갈석산을 인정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후에 사마염의 찐나라 때 온성에서 갈석까지 장성을 쌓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마염의 찐나라 때 태강지리지를 만드는데요. 이 태강지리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찐장성은 산해관까지 이르렀고 친장성은 요동까지 이르렀는데 이것을 동급으로 봐버린 거예요. 그래서 찐장성이 갈석에 이르렀으니까 친장성도 갈석에 이르렀다. 그래서 요동에 갈석이 있다라고 잘못된 판단을 해버린 것입니다. 친장성 끝 요동에도 갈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 당나라 때 통전에서 요동의 좌갈석산을 만들어 버림으로써 이 태강지리지의 착오를 덮어버리게 된 상황이 돼버린 거죠. 즉 태강지리지가 잘못됐다라고 판단을 해버렸으면 되는 것을 이것을 인정함으로써 또 다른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낙랑군 수성현의 장성이 시작된다는 이 터무니없는 학설은 태강지리지의 저자가 찐장성과 친장세를 혼동함으로써 발생한 해프닝이라는 겁니다. 태강지리지의 저자는 찐나라의 당빈의 갈석산 시작인 장성을 진시황과 동급으로 쳤던 것 같아요. 오류거나 혹은 작정한 조작일 수도 있어요. 저는 뭐 착각으로 일단 보는데, 그래서 진시황의 친장세도 갈석이 있었다라고 믿게 되는 거죠. 갈석이 있었다라고 생각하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동의 고구려 경계에 좌갈석이 있어야만 해서 두가 그렇게 설명을 구구절절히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의 이런 주장에 대해서 이런 반론을 하실 수가 있어요. 도장깨기TV 너는 태강지리 저자가 친장세도 갈석에 이르렀다고 착각해서 친장세 끝에 요동갈석을 만들었다고 주장을 하는 건데, 저자는 착각한 게 아니라 산해관 갈석에 낙랑군 수성현이 있다고 생각한지 네가 어떻게 아냐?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한서의 가연지 열전에는 한나라 동쪽으로 갈석을 지나 현도 낙랑으로 군을 삼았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즉 갈석, 현도, 낙랑이 이렇게 순서를 이루는 거죠. 하지만 태강지리지에는 갈석은 낙랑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서의 갈석이 산해관 갈석이고 태강지지의 갈석도 산해관 갈석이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갈석의 동쪽 동쪽에 낙랑이 있다. 그리고 갈석에 낙랑이 있다. 이것은 서로 모순되기 때문에 한서의 갈석과 태강지지의 갈석이 둘 다 산해관 갈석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덕일 씨는 은근슬쩍 이 모순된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파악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낙랑이 갈석의 동해동에도 있고 낙랑이 또 갈석에 위치해 있고 이것은 모순되고 말도 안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서의 갈석이 우갈석이고 태강지지의 갈석이 산해관 갈석이거나 한서의 갈석이 산해관 갈석이고 태강지지의 갈석이 좌갈석이면은 이 두 사료가 모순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의 경우는 동쪽으로 갈석을 지나 현도 낙랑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갈석을 지나 서쪽으로 현도가 나오고 동쪽으로 낙랑이 나온다고 해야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은 이 한서 가연지 열전과 일치하지 않게 됩니다. 결국 한서의 갈석이 산해관 갈석이고 태강지지의 갈석이 좌갈석이라는 게 입증이 된다고 생각됩니다. 한서 가연지 열전에 의해서요. 한서 가연지 열전이 틀렸다는 증거를 가져오게 되면 태강지지의 갈석이 좌갈석이 아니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지금까지 한서 가연지 열전의 내용이 틀렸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나 근거를 보지 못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사마염의 찐나라의 당빈이 온성에서 갈석까지 장성을 쌓았다고 했는데 그 갈석이 산해관인 걸 어떻게 아냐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이 당시는 고구려 경계에 좌갈석이라는 개념이 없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잘못된 태강지지를 신뢰함으로써, 즉 태강지지 이후에 좌갈석이라는 개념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게 저의 주장이고요. 후한시대부터 이전이나 최소 이때 시점 이후로는 산해관 갈석산이 갈석이었다는 겁니다. 찐나라의 당빈이 이 산해관 북쪽을 넘을 수 없는 이유는 역사를 조금만 아시는 분들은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찐나라 말기에 5호 16국이 시작이 되죠. 그 5호가 누굽니까? 5호는 5개의 부족이라는 뜻이고요. 1차적으로 승리를 하는 부족은 바로 북위의 탁발 부족입니다. 그 탁발 부족이 당빈이 장성을 쌓을 때도 있었습니다. 나무 위키긴 하지만 탁발부의 광개토 대왕이라고까지 부르는 탁발영미가 활동을 하던 시대였고요. 그 이후 잠깐 공백기가 있는데 그때 281년에 쌓은 거예요. 그 탁발 영미와 부여를 실질적으로 멸망시킨 모용외가 활동하는 그 사이, 중간 사이에 장성을 잠깐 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탁발부 지역과 모용부 지역까지는 갈 수 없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찐나라 당빈의 장성이 산해관을 넘어갔다라는 주장은 강단이나 제하 다 없기 때문에 제가 하지 않는데요. 만약에 이것도 필요로 하면 더 연도를 세세하게 해서 탁발선비, 모용선비를 연구하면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신라 동쪽의 거인국이라는 것은 근거가 없기 때문에 사료로서 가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태강지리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시황 때 몽염이 쌓았다는 만리장새의 끝에도 좌갈석은 없고 거기에 낙랑군도 없습니다. 사료로서 가치가 없다는 거죠. 왜 역사 밀정들은 역사 독립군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역사를 바꾼다고 하면서 지금 벌써 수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래도 전혀 바뀌고 있지 않은데 그 이유를 모르는 것입니까? 역사적 사료로 인정할 거 인정하고 안 할 거 안 해야 되는 이런 기본적인 구분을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식민사학자 이나바가 무조건 맹신하는 태강지지의 그 오류 기사를 가지고 역사를 연구하고 있으니 바뀔래야 바뀔 수가 없다는 거죠.
태강지리지에만 낙랑 수성현에서 장성이 시작이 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갈석산도 여기 있다고 기록이 되어 있고요. 왜 그런 얘기가 나왔을까요? 원본은 3세기경에 지어진 거예요. 그런데 641년에 당태종이 이거를 손을 봅니다. 중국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 태강지리지는 거의 위서로 보고 있습니다. 당태종이 자기 위세를 과시하기 위해서 쓴 책으로 알고 있어요. 기존 여러 저서들의 진서에 대한 내용이나 역사관에 좀 문제의식을 느꼈겠죠. 왜냐하면 분명히 기존 진서에는 이 당태종이나 이런 선비족에 대해서 아주 안 좋게 써놨을 겁니다. 굉장히 대립관계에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진서를 손을 볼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부적합한 점이 많았기 때문에 정관 15년 641년경부터 당나라님이 진서를 수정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